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파고들어 볼 자료는요. 엄인주 박사님의 논문 니체의 두 소크라테스입니다.
아, 니체와 소크라테스. 흥미로운 조합이죠?
보통 니체 하면 소크라테스를 아주 강하게 비판한 철학자로 알려져 있잖아요. 뭐 서양 철학의 원흉이다, 이론적 인간의 시작이다 이러면서요.
맞아요. 이성 만능주의, 합리주의를 거의 환상이라고까지 비판했으니까요. 근데 또 되게 재밌는 건 니체가 소크라테스를 자신의 모델로 삼을 만큼 깊이 존경하기도 했다는 거예요.
바로 그 점입니다. 증오와 존경이라니 어떻게 한 사람에게 이룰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요. 오늘 그 부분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면 좋겠네요.
네, 이 논문을 통해서 니체가 소크라테스를 어떻게 다르게 봤는지, 그게 니체 철학 안에서 어떤 의미를 갖는지, 그리고 어쩌면 당신이 지식을 이해하는 방식에도 새로운 질문을 던져줄 수 있을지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니체가 비판했던 소크라테스, 그러니까 소크라테스주의라고 부르는 것부터 시작해볼까요?
네, 니체는 소크라테스 이후로 서양 철학이 너무 한쪽으로 치우쳤다고 봤죠.
그렇죠. 개념, 판단, 추리 이런 이성적인 능력만 너무 높이 평가하면서 삶의 다른 중요한 측면들, 특히 그 그리스 비극의 핵심인 디오니소스적인 요소들, 뭐 열정이나 충동, 생성 같은 것들을 억압했다고 본 거죠.
이성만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다는 생각 자체가 좀 위험한 낙관주의다 이런 건가요?
네, 일종의 환상이라고 본 거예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니체가 뭐 이성 자체를 아예 없애자 이런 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아, 그게 아니군요. 그럼 뭘 문제 삼은 거죠?
논문에서 강조하는 건데요. 니체가 문제 삼은 건 바로 에로스. 그러니까 열정과 분리된 이성이에요. 차갑고 메마른 이성. 그냥 논리적 도식주의로 변질된 그런 이성이요.
아하, 열정이 빠진 논리?
네, 니체한테는 추상적인 개념이나 말 그 자체는 죽은 것이나 다름없어요. 그게 개인의 내면에서 막 뜨거운 투쟁이랑 경험을 통해서 살아있는 것. 그러니까 내면과 외면이 일치될 때, 그때 비로소 의미를 갖는다고 본 거죠.
그러니까 디오니소스적 열정이랑 동떨어진 지식은 공허하다 이런 말이네요.
정확해요.
자, 그럼 니체가 존경했던 소크라테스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여기서부터가 정말 흥미로워지는데요.
네, 니체는 특히 플라톤의 초기 대화편들, 예를 들면 향연 같은 데 나오는 소크라테스에게서 아주 다른 면모를 발견해요.
오, 어떤 면모인데요?
바로 예술가 소크라테스라고 부를 만한 모습입니다. 이 소크라테스는 그냥 논리만 따지는 사람이 아니에요. 지식에 대한 아주 강렬한 욕구, 그리고 결코 채워지지 않는 인식욕, 다시 말해 에로스의 화신처럼 그려지거든요.
아, 단순히 머리로만 아는 게 아니라 앎 자체에 대한 엄청난 열정, 욕망을 가진 사람.
그렇죠.
니체는 이 소크라테스를 보면서 어쩌면 이성적인 것, 아폴론적인 것과 열정적인 것, 디오니소스적인 것, 에로스, 이 분리되지 않고 하나로 통합될 수도 있겠구나, 이런 가능성을 본 거예요.
소크라테스가 끊임없이 질문하고 막 사람들을 당황하게 만드는 아이러니 같은 것도.
네, 그런 것조차 메마른 논리가 아니라 진리에 대한 깊은 열정, 그 사랑에서 나오는 살아있는 지성의 표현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거죠.
와, 그렇다면 결국 니체는 소크라테스라는 한 인물 안에서 자기가 비판하는 소크라테스주의, 즉 열정 없는 합리주의랑 자기가 존경하는 인간 소크라테스, 열정적인 탐구자를 구분했던 거네요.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핵심은 이성과 열정, 이 둘을 분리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살아있게 통합하느냐, 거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이성과 열정의 살아있는 통합.
결국 니체가 던지는 메시지는 꽤 명확한 것 같아요. 지식이나 진리라는 게 그냥 머리로만 이해하는 차가운 개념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는 거죠.
그게 우리 삶 속에서 뭐랄까 뜨거운 힘이 되어야 한다.
네, 열정적인 힘, 그 디오니소스적인 파도가 되어서 우리를 실제로 움직일 때 비로소 살아있는 것이 된다는 겁니다. 니체는 어쩌면 소크라테스의 말을 자신의 열정으로 다시 살려내려고 했던 건지도 모르겠어요.
오늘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는 어떤 울림을 주나요? 우리가 정보를 습득하고 지식을 쌓는 과정에서 혹시 나도 모르게 차가운 논리나 추상적인 개념에만 머물러 있지는 않은지, 그걸 내 안에 뜨거운 열정과 어떻게 연결시킬 수 있을지 뭐 그런 고민을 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도 한번 던져보고 싶어요. 이 논문 말미에 약간 그런 뉘앙스가 있는데요.
어떤 거죠?
니체의 그 특유의 신랄하고 때로는 좀 공격적으로 보이는 비판 방식 있잖아요. 그게 어쩌면 소크라테스가 썼던 아이러니, 그러니까 사람들을 일부러 불편하게 만들면서도 진리로 이끄려고 했던 그 방식과 맞닿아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 비판 자체가 탐구의 방식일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때로는 우리를 불편하게 만드는 그런 근본적인 비판이나 질문 자체가 세상을 더 깊이 이해하려는 아주 열정적인 탐구의 한 방식이 될 수는 없을까? 단순한 부정이나 비난을 넘어서요.
생각해 볼 만한 지점이네요. 단순히 싫어서 비판하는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군요.
그렇죠. 어쩌면 그건 역시 지독한 애정의 표현일 수도 있지 않을까요? 한 번쯤 곱씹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살롱드양이 뽑은 논문의 한 문장은 무엇인가요?
이성만으로는 우리의 사욕을 억제하거나 이기심을 제어하는 데에는 힘이 부족하다는 것을 인정하고 거기에 힘을 줄 수 있는 열정을 동반해야 한다.